안녕하세요. 가족 속 비밀입니다. 오늘은 오랜 시간 억압받던 한 여인이 어떻게 자신의 삶을 되찾고 찬란한 인생 2막을 열었는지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30년이란 세월 동안 누군가의 아내이자 며느리로 살아오며 잊고 지냈던 나라는 존재. 그녀는 과연 무엇을 위해 그렇게 버텨왔을까요? 그리고 어떤 용기로 모든 것을 바꿔낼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과 뜨거운 변화의 순간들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30년 평생 제대로 하는 거라곤 하나도 없어. 남편 도철의 거친 손이 아내 지영의 머리채를 잡아쳤습니다. 아파요. 놓아줘요. 지영의 비명에도 남편의 분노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그 순간 거실에서는 키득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머, 우리 형수님 제대로 혼나시네. 시누이 미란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옆에는 조카 며느리들도 함께 웃고 있었죠. 그날 밤 지영은 좀처럼 잠들 수 없어 텅 빈 천장만 하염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분노와 서러움이 용암처럼 끓어올랐습니다. 30년이란 긴 세월 동안 참고 또 참았지만 이제는 정말 한계에 다다른 기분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 당하고만 살 순 없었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자신에게 고통을 안겨준 이들에게 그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고 지영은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두고 봐. 너희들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내가 똑똑히 기억해둘 테니. 새벽 5시 한지영은 부엌에서 홀로 전을 부치고 있었습니다. 지지직 하는 소리와 함께 고소한 기름 냄새가 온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손목시계를 힐긋 보니 벌써 2시간째 쉬지 않고 서 있는 셈이었습니다. 무릎은 쑤시고 발목은 통통 붓기 시작했지만 오늘은 도저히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지영의 마음속에는 오늘 오후에 몰려올 시누이 미란과 그 가족들에 대한 부담감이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무려 15명이나 되는 대가족이 찾아올 예정이었고 매번 그래왔듯이 모든 음식 준비는 온전히 지영의 몫이었습니다. 아, 정말 언제까지 일해야 하나. 지영은 한숨을 푹 쉬며 다음 전을 팬에 올렸습니다. 동태전, 호박전, 파전, 고기전까지 종류도 가지각색이었습니다. 시누이들은 매번 음식 종류가 적다, 간이 맞지 않는다며 온갖 트집을 잡아댔기에 지영은 혹시나 모자랄까봐 항상 여유분을 넉넉히 준비했습니다. 거실에서는 남편 도철이 코를 골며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젯밤에도 늦게 들어와서는 내일 동생들 온다고 너무 난리치지 말고 적당히 해 라는 무심한 말을 던지고는 바로 잠자리에 들었었죠. 적당히 하라니요. 시누이들 앞에서 체면이 깎이는 건 결국 저의 몫인데. 지영은 씁쓸하게 생각했습니다. 도철은 명절만 되면 평소에 무뚝뚝한 모습을 벗어던지고 동생들 앞에서 큰 오빠 행세를 하며 위세를 부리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영은 더욱 초라하고 작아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엄마, 이렇게 일찍부터 하지 마세요. 부수수한 머리에 큰딸 유진이 부엌으로 들어섰습니다. 27살이 된 딸은 여전히 어머니의 고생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유진의 눈에는 분노와 안타까움이 동시에 서려 있었죠. 괜찮다. 너는 좀 더 자거라. 지영은 애써 미소 지었습니다. 아빠는 왜 엄마 안 도와드려요? 매번 엄마만 이러시는데. 유진의 목소리에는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영은 그저 쓴 웃음을 지을 뿐이었습니다. 30년 동안 일했는데 이제 와서 뭘 바라겠니? 아들이라서 그래. 시댁 식구들 앞에서 기죽고 싶지 않은 거지. 사실 지영도 처음부터 이렇게 수능적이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결혼 초에는 불만도 표출하고 항의도 했었죠. 하지만 매번 돌아오는 것은 차가운 시선과 시집와서 버릇없이 굴지 말라는 핀잔뿐이었습니다. 점점 목소리를 낮추게 되었고 어느새 침묵하는 것이 더 편해졌습니다. 저항하는 것보다 순종하는 편이 모든 면에서 훨씬 편했기 때문입니다. 아들 지훈도 부엌으로 나왔습니다. 24살의 지훈은 막 잠에서 깬 상태였습니다. 엄마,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야, 너희는 신경 쓰지 마라. 지영은 자식들 앞에서만큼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끊임없이 서글펐습니다. 이런 상황이 당연한 듯 받아들여지는 현실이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전을 뒤집으며 지영은 오늘 하루가 무사히 지나가기만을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불안한 예감이 가슴 한구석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 현관문이 요란하게 열리며 시누이 미란의 목소리가 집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형수님, 저희 왔어요. 미란의 뒤로 조카들이 우르르 몰려들어왔습니다. 미란의 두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갓 태어난 손자까지 총 5명이었습니다. 이어서 도철의 막내 여동생 가족도 도착했죠. 순식간에 거실은 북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형수님 많이 준비하셨네요. 미란은 상을 훑어보며 말했지만 그 말투에는 어딘지 모르게 비아냥거리는 기색이 섞여 있었습니다. 지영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을 보며 조카 며느리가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전이 좀 두껍지 않아요? 그러게 말이야. 우리 엄마는 항상 얇게 부치셨는데. 미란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우리 엄마 때는 손님이 30명이 와도 혼자서 다 차리셨거든. 그것도 훨씬 맛있게 말이야. 지영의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몇 번이나 겪었던 일이니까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10년이 넘었는데도 미란은 여전히 어머니를 방패 삼아 지영을 깎아내리곤 했습니다. 형수님, 김치는 직접 담그셨어요? 요즘 시판 김치가 워낙 맛있다던데. 네, 직접 담갔어요. 아, 그래요? 맛이 좀 싱겁네요. 우리 엄마 김치 맛이 생각나는군. 지영은 속으로 분통이 터졌지만 꾹 참았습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귀를 기울이니 거실에서는 도철의 목소리가 크게 들려왔습니다. 야, 지영아, 물 좀 가져와. 평소보다 훨씬 거친 목소리였습니다. 동생들 앞에서 남편 노릇을 제대로 해보이려는 듯했습니다. 지영이 물을 가져다 주자 도철은 고개도 돌리지 않고 물잔을 받아들었습니다.
과일, 은은 언제 깎아줄 거야? 손님들이 기다리잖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빨리 좀 해. 느려 터져서. 미란이 키득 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형은 참 복이 많으시네. 형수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말은 칭찬 같았지만 어조는 조롱에 가까웠습니다. 지영은 부엌으로 돌아가 과일을 깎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려서 사과 껍질이 두껍게 벗겨졌습니다. 엄마, 왜 이러세요? 유진이 부엌으로 들어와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화를 냈습니다. 저 사람들이 뭔데 엄마한테 저런 식으로 대해요? 조용히 해. 들린다. 들리면 어때요? 아빠도 너무하잖아요. 동생들 앞에서 엄마를 하인 부리듯 하면서. 지영은 딸을 달래려 했지만 유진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지훈도 주먹을 꽉 쥔 채 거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남매는 서로 눈을 마주치며 말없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더는 안 돼. 엄마를 이대로 둘 순 없어. 형수님, 고기 좀 더 구워주세요. 미란의 큰아들이 부엌에서 소리쳤습니다. 지영은 다시 고기를 굽기 위해 가스레인지 앞에 섰습니다. 온종일 서 있어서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앉을 틈도 없었습니다. 저녁 무렵이 되어서야 시누이 가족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미란은 문 앞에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형수님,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에는 좀 더 신경 써서 준비해주세요. 지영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문이 닫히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싶었지만 아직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시누이들이 떠난 후에도 지영의 하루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름때가 눌어붙은 팬과 접시들을 보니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손목과 어깨가 욱신거렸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 정말 지겨워. 지영은 중얼거리며 팬을 설거지통에 담갔습니다. 그런데 기름기가 많이 묻어있던 팬이 미끄러지면서 물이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깜짝 놀란 지영이 몸을 피하려다가 옆에 있던 전접시를 팔꿈치로 건드렸습니다. 쨍그랑! 접시가 바닥으로 떨어지며 깨지는 소리가 집안을 울렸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거실에 있던 도철이 벌쩍 일어섰습니다. 뭐 하는 거야? 도철의 목소리에는 평소보다 훨씬 날카로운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후 내내 동생들 앞에서 쌓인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폭발하는 것 같았습니다. 미안해요. 실수했어요. 지영이 황급히 깨진 접시 조각을 주워 담으려 하자 도철이 성큼성큼 부엌으로 걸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실수? 하루 종일 뭘 했는데? 동생들 앞에서 창피 주고 이제는 접시까지 깨뜨리고? 정말 미안해요. 다시 조심할게요. 조심하긴 뭘 조심해. 항상 이 모양이잖아. 도철의 분노는 점점 커졌습니다. 오늘 미란이 던진 비아냥거림들이 그의 자존심을 건드린 모양이었습니다. 형으로서 체면을 세우지 못했다는 생각에 화가 난 것이죠. 미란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형수 음식 솜씨가 예전만 못하다고. 우리 어머니 때가 그립다고. 지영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역시 시누이들의 말이 도철의 귀에 들어갔군요. 앞으로 더 신경 쓸게요. 신경 쓰긴 30년째 이 모양인데 뭘 더 신경 써? 그때 도철이 갑자기 지영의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아, 지영이 비명을 질렀지만 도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머리채를 잡고 거칠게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제대로 해! 제대로 하라고! 아파요. 놓아줘요. 지영의 머리핀이 바닥에 떨어지고 정성스럽게 묶었던 머리가 흐트러졌습니다. 목이 앞뒤로 흔들리면서 어지러웠습니다. 아빠! 그 순간 유진이 부엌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의 머리채를 잡고 흔드는 모습을 본 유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빠, 뭐 하세요? 유진이 아버지의 팔을 붙잡으려 하자 도철이 더욱 격해졌습니다. 너는 빠져! 어른 일에 끼어들지 마! 엄마한테 왜 이래요? 놓으세요! 지훈도 달려왔습니다. 남매가 함께 아버지를 말리자 도철은 마지못해 지영의 머리채에서 손을 뗐습니다. 지영은 벽에 기대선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목과 머리가 아팠고 무엇보다 마음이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왜 이래요, 아빠? 엄마가 뭘 잘못했다고. 유진이 눈물을 글썽이며 소리쳤지만 도철은 이미 거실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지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식들을 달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은 전혀 괜찮지 않았습니다. 30년 결혼 생활 내내 남편에게 무시당하며 살아왔거든요. 그날 밤 지영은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과연 이 생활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그날 밤 지영은 뒤척이며 좀처럼 잠 못 이루고 있었습니다. 목과 어깨가 아팠지만 몸의 고통보다 마음의 상처가 더 깊었습니다. 30년 동안 참아왔지만 오늘만큼은 정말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남편이 자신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던 그 순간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거실에서는 도철이 태연하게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이죠. 지영은 그런 남편의 모습이 더욱 서글플 따름이었습니다. 한밤중이 되자 유진과 지훈이 조용히 지영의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두 남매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유진이 어머니의 어깨를 살짝 만지며 물었습니다. 지영은 괜찮다고 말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지훈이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더 이상 참지 마세요. 무슨 소리니, 지훈아. 저희가 다 봤어요. 아빠가 엄마한테 하는 짓들 말이에요. 유진이 핸드폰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거 보세요. 화면에는 오늘 오후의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도철이 지영에게 반말로 명령하는 장면, 시누이들이 음식에 대해 비아냥거리는 모습, 그리고 결정적으로 도철이 지영의 머리채를 잡고 흔드는 장면까지 말이죠. 언제부터 찍었니? 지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몇 달 전부터요. 아빠가 엄마한테 하는 행동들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서요. 지훈이 대답했습니다. 저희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어요. 영상 속에서 도철은 동생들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평소의 무뚝뚝함을 벗어던지고 오히려 공격적으로 변한 모습이었습니다.
썼습니다.
지영을 마치 하인처럼 부리면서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는 표정이었습니다. 미란 이모가 하는 말들도 다 녹음되어 있어요. 유진이 또 다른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시누이들이 지영의 음식 솜씨를 깎아내리고 시어머니를 내세워 비교하는 대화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는 30명도 혼자 했는데 형수는 15명도 버거워하네. 김치맛도 영 아니고 전도 두껍고 형이 참 불쌍해. 이런 음식 먹고 사는 게. 녹음을 들으며 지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당시에는 그저 참고 넘어갔지만 이렇게 다시 들으니 더욱 서러웠습니다. 엄마, 이제 결정하세요. 유진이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가 증거도 다 모았어요. 아빠의 폭력과 시누이들의 괴롭힘까지 모든 게 기록되어 있어요. 유진아, 그럼 안 된다. 왜요? 엄마는 잘못한 게 없어요. 30년 동안 온갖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참아왔잖아요. 지훈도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저희가 이제 다 컸어요. 엄마를 지킬 수 있어요. 지영은 자식들의 따뜻한 손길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30년 동안 익숙해진 생활을 바꾼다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생각해 볼게. 엄마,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이 영상들을 보세요. 이게 정상적인 부부관계예요? 유진의 말이 맞았습니다. 영상 속 지영의 모습은 아내가 아니라 하인에 가까웠습니다. 존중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그저 집안일을 처리하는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영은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이 결혼 생활이 계속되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 다음 날 아침 도철의 조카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지영은 며칠 전부터 예복을 준비하며 들뜬 마음으로 맞설 텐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어젯밤 자식들이 보여준 영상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빨리 준비해, 늦겠다. 도철은 마치 어제 일이 없었던 것처럼 태연했습니다. 지영의 목에 남은 붉은 자국을 보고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이었습니다. 목에 뭐 묻었나? 지영이 거울을 보며 스카프로 자국을 가렸습니다. 도철은 그런 아내를 힐끗 보더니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결혼식장에 도착하자 친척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시누이 미라는 여전히 큰 소리로 떠들어댔습니다. 어머, 형수님 안색이 안 좋으시네. 어제 너무 고생하셨나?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속뜻은 다르다는 걸 지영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친척들 앞에서 은근히 어제 일을 흘리려는 속셈이었죠. 피로 현장에서 친척들은 둥글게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지영은 구석자리에서 조용히 있으려 했지만 미란이 가만 놔두지 않았습니다.
형수님 음식 솜씨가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그러게 말이야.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가 그립네. 막내 시누이도 맞장구를 쳤습니다. 주변 친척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지영을 바라봤습니다. 형수가 원래 요리를 잘했는데? 예전에는 그랬죠. 요즘은 영 아니에요. 미란의 말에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박하면 더 큰 구설수에 오를 것 같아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정말 대단하셨어. 손님이 30명이 와도 혼자서 척 해내셨는데. 그러니까 그때는 며느리도 참 잘했고. 친척들의 수군거림이 점점 커졌습니다. 지영은 화장실에 가고 싶었지만 일어서면 더 주목받을 것 같아 푹 참았습니다. 그때 유진이 테이블 근처로 다가왔습니다. 딸의 얼굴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이모, 지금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머, 유진이 왔네. 그냥 옛날 이야기 하는 거야. 옛날 이야기요? 제가 듣기에는 우리 엄마 험담하시는 것 같던데요. 유진의 직설적인 말에 미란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다른 친척들도 어색한 침묵 속에 빠졌습니다. 유진아, 어른들끼리 얘기하는데 끼어들지 마라. 도철이 딸을 제지하려 했지만 유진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빠도 그렇고 이모들도 그렇고 왜 엄마한테만 그래요? 엄마가 30년 동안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아세요? 명절 때마다 혼자서 모든 걸 준비하고 여러분들 눈치 보느라 얼마나 힘들어하시는지 모르시나요? 친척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유진은 핸드폰을 꺼내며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아빠가 엄마한테 뭘 했는지도 다 봤어요. 유진아, 도철이 딸을 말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유진이 핸드폰의 재생 버튼을 눌렀거든요. 제대로 해, 제대로 하라고. 아파요, 놓아줘요. 어젯밤 그 끔찍한 장면이 피로 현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도철이 지영의 머리채를 잡고 흔드는 모습을 본 친척들의 얼굴이 경악으로 일그러졌습니다. 세상에, 이게 뭐야? 친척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지영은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부끄러웠지만 동시에 어딘가 후련하기도 했습니다. 숨겨왔던 진실이 드디어 드러난 것이니까요. 이제 아시겠죠? 누가 정말 잘못한 건지. 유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지영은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피로 현장의 충격적인 폭로 이후 집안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친척들의 시선이 곱지 않았고 도철은 며칠째 입을 다물고 지냈습니다. 미란을 비롯한 시누이들도 연락이 뚝 끊겼습니다. 아마 자신들의 행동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지영은 그 주 월요일 오전 조심스럽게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유진이 인터넷으로 찾아준 곳이었습니다. 가정법 전문 변호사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영 씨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변호사는 친근하게 미소 지으며 지영을 맞았습니다. 사무실은 생각보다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우선 상황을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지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지난 30년의 결혼 생활을 이야기했습니다. 시댁에서의 무시, 남편의 가부장적인 태도, 그리고 최근의 폭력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증거가 있으시다고 하셨는데요. 네, 자식들이 찍어둔 영상과 녹음이 있어요. 지영이 핸드폰을 내밀자 변호사는
중하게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보는 변호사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증거입니다. 신체적 폭력과 정신적 학대가 모두 기록되어 있네요. 정말요? 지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네, 특히 머리채를 잡고 흔드는 장면은 명백한 폭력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언어 폭력과 모욕적인 행동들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어요. 변호사의 말에 지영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자신이 과민 반응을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걸 확인받은 기분이었습니다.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되나요? 결혼 기간이 30년이니까 기본적으로 반반 분할이 원칙입니다. 거기에 위자료까지 받을 수 있어요. 위자료요? 네, 남편분의 지속적인 폭력과 학대가 입증되니까요. 특히 이런 영상 증거가 있으면 법정에서 유리합니다. 지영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30년 동안 빈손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법적으로는 절반의 권리가 있다는 말입니다. 집은 어떻게 되나요? 집도 공동 명의가 아니더라도 결혼 기간 중에 형성된 재산이니까 분할 대상입니다. 아드님과 따님이 성인이시니 양육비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변호사는 차근차근 설명해줬습니다. 이혼 절차, 재산 분할, 위자료, 그리고 앞으로의 생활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줬습니다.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데 제가 나이가 50이에요. 혼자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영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세요. 재산 분할금과 위자료로 당분간은 생활하실 수 있고 일자리도 찾으실 수 있어요. 요즘은 50대에도 새 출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무실을 나서며 지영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두려움과 기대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유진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변호사 상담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희망적이더라. 정말요? 다행이에요. 엄마, 이제 결정하세요. 집에 도착하니 도철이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침묵을 지키던 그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지영아, 우리 얘기 좀 하자. 무슨 이야기요? 그날 일 내가 너무했다. 미안해. 30년 만에 처음 듣는 사과였습니다. 하지만 지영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습니다. 이제 늦었어요. 뭐? 30년 동안 기다렸는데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하면 뭐해? 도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내가 이렇게 단호하게 나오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날 밤 지영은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더 이상 이 생활을 계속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었습니다. 도철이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판단했는지 조정 과정에서 지영의 요구를 대부분 받아들였거든요. 영상과 녹음 증거가 너무 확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석 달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축하해요, 엄마. 유진과 지훈이 법원 앞에서 지영을 껴안았습니다. 지영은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해방감과 함께 막막함도 밀려왔습니다. 이혼이 확정된 후 일주일 뒤 지영에게는 더욱 통쾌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철이 다니던 회사에서 그동안의 횡령 사실이 발각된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도철은 몇 년 전부터 회사 돈을 빼돌려 주식 투자를 해왔던 겁니다. 형수님, 큰일 났어요. 미란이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형이 회사에서 잘렸어요. 횡령 혐의까지 받고 있다고. 지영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와는 이미 관계없는 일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족인데. 저는 이제 가족이 아니잖아요. 이혼했으니까요. 미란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 같으면 지영이 나서서 뒷수습을 했을 텐데 이제는 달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소식은 며칠 후에 들려왔습니다. 도철이 빌렸던 대출금과 투자 손실로 인해 집이 경매에 넘어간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집에서 시누이들과 함께 살고 있던 미란 가족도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형수님, 제발 도와주세요. 미란이 지영의 원룸 앞까지 찾아와서 울먹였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살아요? 그동안 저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지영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머리채 잡혀서 흔들릴 때 웃으시던 분이잖아요. 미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모두 기록되어 있다는 걸 잊고 있었던 거죠. 그건 미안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어요. 저는 이제 제 인생을 살 거예요. 재산 분할과 위자료로 받은 돈으로 지영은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시내 중심가의 깔끔한 원룸이었습니다. 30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만의 공간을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편 도철은 회사에서 해고된 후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시누이들도 등을 돌렸고 친구들마저 연락을 끊었습니다. 반면 지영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절친한 친구 박여사가 찾아왔습니다. 야, 지영아, 뉴스 봤다? 도철이 완전히 망했더라. 그러게요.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속이 다 시원하다. 그동안 너를 얼마나 무시했는데. 박 여사는 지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진짜 네 인생을 살아라. 요리학원 어때? 너 솜씨면 충분해. 다음 날 지영은 행복한 요리 교실을 찾아갔습니다. 원장은 지영의 실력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이런 집밥을 배우려는 분들이 많아요. 첫 수업 날 학생들의 칭찬에 지영은 뿌듯했습니다. 선생님, 이 된장찌개 정말 맛있어요. 한 선생님 수업은 레시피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살림의 지혜까지 알려주시거든요. 그날 밤 지영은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도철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하지만 더 이상 상관없는 일이었습니다. 진짜 복수는 자신이 행복해지는 것이었으니까요. 요리 학원에서 일한 지 6개월이 지나자 지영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던 강의도 이제 자신감 넘치게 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도 한샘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인기 강사가 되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맛있는 요리 배우러 왔어요." 학생들의 칭찬을 들을 때마다 지영은 가슴이 벅찼습니다. 30년 동안 무시당하며 살았던 자신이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된 것이죠. 어느 날 원장이 지영을 불렀습니다.
표정이 밝았습니다. 한 선생님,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슨 소식인데요? 지역 케이블 방송에서 요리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고 하는데 한 선생님을 추천하고 싶어요. 저를요? 텔레비전에 나가라고요? 지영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이 텔레비전에 나간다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네, 우리 동네 집밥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인데 평범한 주부들이 만드는 진짜 집밥을 소개하는 거래요. 방송 촬영 날 지영은 떨렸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김치찌개와 계란말이를 만들었습니다. 특별한 재료는 아니었지만 정성과 경험이 만들어낸 맛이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게 바로 엄마 손맛이네요. 방송 PD의 감탄에 지영은 뿌듯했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학원에는 문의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본 한지영 선생님 수업 들을 수 있나요? 집밥 달인 선생님 계시죠? 지영의 수업은 예약이 꽉 차게 되었습니다. 원장도 기뻤습니다. 한 선생님 덕분에 학원이 유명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원장은 지영에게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한 선생님과 함께 따뜻한 집밥 클래스를 따로 개설하면 어떨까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생님의 요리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지영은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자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몇 주 후 예상치 못한 방문자가 있었습니다. 전 남편이었습니다. 많이 초라해진 모습이었습니다. 지영아, 잠깐 얘기 좀 하자. 무슨 일이세요? 나 미안했다. 정말 미안해. 도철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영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과는 고맙지만 저는 이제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내가 달라졌어. 아니요, 저도 달라졌거든요. 지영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저를 존중하는 삶만 살 거예요. 사과해 주셔서 고맙지만 돌아갈 생각은 없어요. 도철은 더 이상 말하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지영은 그런 전 남편을 보며 안타깝기보다는 홀가분했습니다. 과거와 완전히 작별할 수 있었거든요.
저녁 무렵 지영은 원룸 베란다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쉰의 나이에 새로 시작한 인생이었지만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진짜 자신다운 삶의 시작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쉰, 내 인생이 이제 시작이야. 지영은 석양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새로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두렵기보다는 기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선택하는 삶이니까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유진에게서 온 문자였습니다. 엄마, 오늘 방송 봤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제야 엄마다운 모습이네요. 사랑해요. 지영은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고마워. 엄마는 이제 정말 행복해. 30년간의 긴 터널을 지나 쉰이라는 나이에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찾고 새로운 행복을 일궈낸 지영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는 비단 한 사람의 복수가 아닌 진정한 자기 존중과 사랑을 찾아가는 용기 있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녀의 뜨거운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혹시 모를 가족 속 비밀과 같은 아픔이 있다면 지영 씨처럼 용기를 내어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소중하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가족 속 비밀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지인들과 공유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저희 가족 속 비밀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